제가 십몇 년 전에 이런 명상이나 삼매에 참으로 많이 들 때 한동안 한 4, 5일 동안 눈을 감으나 뜨나 너무나 아름다운 그린 녹색 빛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됐습니다. 자, 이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은 제가 지금도 내면의 하나님을 만날 때 눈앞에 너무나 선명하게 나타나는 빛 에너지장입니다. 그린 녹색의 빛은 이것은 치유 에너지장과 관련이 있고 사람들의 가슴을 열어주는 에너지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과 집착을 녹여주는 에너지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차크라와 뒷면이 잘 발달되어 있고 4차크라의 사랑 에너지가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을 치유하려고 온 에너지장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명상하고 기도할 때, 사람을 치유할 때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을 가장 많이 봅니다. 네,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을 가슴으로 가슴으로 전달할 때는 그 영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서 영혼을 들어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의 그린 녹색은 한과 집착, 마음의 상처를 내려놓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하다 보면은 한결같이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을 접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린 녹색을 많이 갖고 나오신 분이 영혼을 치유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길을 걸으라고 이 세상에 영혼의 임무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조화와 균형을 배웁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시행착오에서 두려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발달시켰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자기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인식체계가 무의식의 카르마와 업식, 원죄, 그리고 한과 집착이라는 마음의 상처를 끌어안고 심장을 옥죄합니다. 이 심장을 옥죄는 에너지장은 뇌를 긍정적인 마인드와 우주의 에너지장과 접속할 수 있는 안테나를 세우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과 채가 닦이지 않습니다.
송과체가 많은 사람들이 석회화되어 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제가 그린 녹색을 보고 다양한 색을 보는 것은 마음의 눈을 조금이라도 떴기 때문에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송과체가 닦이면 닦일수록 우리는 우주 안테나를 세울 수 있을 뿐더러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다양한 색 에너지장을 보게 됩니다. 색 에너지장은 에너지장의 진동 주파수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은빛 에너지장은 우리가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이는데 정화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에너지장을 쓸 수 있는 은빛 에너지장이 있습니다. 금빛은 창조주의 축복을 얘기합니다. 다양한 빛 에너지가 있지만은 제가 지금 이 순간에 설명드리는 그린 녹색은 자기 자신을 치유하는 에너지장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자아성찰 능력을 개발하는 에너지장입니다. 그리고 가슴을 확장시키는 에너지장입니다. 그리고 사랑, 주고받음이 자연스럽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은 두려움을 포함한 모든 우주의 에너지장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감정, 사랑이라는 에너지장을 표현하고 그것을 드러내서 쓸 수 있는 에너지장이 녹색의 에너지장입니다. 결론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고 드러내서 설명할 때 우리 인간은 성숙해집니다. 성숙해지면서 그 성숙한 게 영적으로 나타나는 색에너지가 보랏빛 에너지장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중심을 잡을 때에 보랏빛 에너지장이 눈앞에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린 녹색의 빛 에너지장을 많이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세상 일에 조화 균형을 배우면서 자기 자신을 치유하고 자기 자신을 치유한 상태에서 남의 에너지장을 돌볼 수 있는 치유자의 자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도력이라는 것은 결론은 마음의 중심을 얼마나 잘 잡았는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남의 인생을 상담하고 조언해주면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게 도력이 아니라 자기 마음의 중심이 우주 삼라만상의 자연질성과 얼마나 동조를 하느냐가 도력입니다. 그것을 상대방의 가슴을 통해서 사랑으로 들어 올려지면서 가슴의 한과 집착, 마음의 상처 이것을 내려놓고 그분도 그 안에 우주 섭리가 있고 세포 하나하나에 우주의 신성이 있음을 자각하게 일깨워주는 것이 도력입니다. 마음의 상처가 없으신 분들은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내려놓고 치유하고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녹색 빛의 에너지 장이 자기의 세포 하나하나를 공명시켜서 마음의 상처의 한과 집착을 내려놓게 도와주면서 자기 자신의 성찰 능력을 개발시켜준다는 것입니다. 자, 의통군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통군자는 자기의 영혼의 임무 수준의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을 많이 갖고 내려와서 그것을 터득해서 그것을 베푸는 사람이 의통군자입니다. 자기 안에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이 많으신 분들은 첫째는 측은지심이 강합니다. 그러나 에고와 카르마 없이 관념, 원죄의 고정관념에 자아가 아주 강해서 그 자아를 버리는데 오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오라장과 차크라를 점검해보면 자기가 어떤 종류의 삶을 사는 게 나은지 그것을 아주 잘 나타내 줍니다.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이분들이 의통 군자가 될 수 있는 자질이 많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슴에 무한한 사랑을 품고 그 사랑으로 사람들을 치유하고 세상을 치유하고 지구를 치유하는데 잘 활용할 수 있는 색에너지가 영적인 에너지장이 그린 녹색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